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백칠십 쪽이죠. 원호 극근이 설하였다. 대도에는 새길이 없으니 그 길에 선자는 외롭고 위태로우며 법은 보고 들음이 아니니 언어와 사고를 멀리 벗어났다. 네, 앞서서 줄탁 동시 어, 말씀을 드렸죠. 줄이라는 것은 병아리가 안에서 쪼는 것을 줄이라 그래요. 탁은 어미닭이 밖에서 쪼는 것을 탁이라 그래요. 그래서 병아리가 안에서 쪼고 어미닭이 밖에서 쪼고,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껍데기를 깨고 나갈 수 있다. 해탈한다. 이 껍질의 속박에서 벗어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경청 도부 스님에게 어떤 스님이 묻기를 학인이 속에서 쪼갰으니 화상께서는 겉에서 쪼아 주십시오. 줄 탁 해 주십시오. 이거지. 그래서 이제 설두 중현이 송하기를 음, 옛 부처의 가풍이 있으니 맞서서 드날리려다 무색해졌네. 자식과 어미가 서로 모르니 누가 동시에 쫀단 말인가. 밖에서 느꼈다 해도 아직은 껍질 속을 거듭 쪼아야 하니 천하의 수행자들은 한갓 그 이름뿐이네. 수행하는 사람들이 준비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안에서 준비가 돼야 밖에서 팍 쪼아졌을 때 딱 깨지는데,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이게 안 맞아 떨어지는 거죠. 음. 풍선 있잖아요. 풍선. 풍선이 빵빵 하면은 밖에서 바늘로 한 번만 톡 찔러주면 바로 팡 터집니다. 아. 근데 바람 넣지 않은 풍선, 이거 암만 찔러도 안 터지죠. 그것과 똑같아요. 이 누구나 이 해탈 체험을 하고 싶어 하죠. 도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뭐 누구나 하고 싶어 하는데, 아무리 법문을 설해줘도 이게 왜 그러면 빵 하고 터지질 않느냐, 이게 빵빵해지질 않아서 그래요.
빵빵하게 만드는 것은 본인이 해야 할 일입니다. 본인이. 이거는 스승도 대신해 줄 수 없어요. 밥을 대신 먹어줄 수 없는 것처럼. 그 원오 극근이 여기에 대해서 어, 게송을 설했죠. 대도에는 샛길이 없으니 그 길의 선자는 외롭고 위태로우며 법은 보고 들음이 아니니 언어와 사고를 멀리 벗어났다. 그러니까는 이 대도를 깨치고자 하면은 샛길로 가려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 대도 무문이라. 대도에는 문이 없다 라는 말은, 문이 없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막힌 공간을 생각해요. 막힌, 막혀서 문이 없는 것도 무문이지만 온 천지가 다 트여 있, 있는 것도 무문이죠. 허공에는 문이 없죠. 사람들은 왜 무문관 그러면은 막힌 공간만 생각해요. 진짜 무문관은 그게 아니에요. 허공처럼 탁 트여서 문이 없는 거죠. 벽도 없는 거죠. 문만 없는 게 아니라 벽도 없는 무문관. 그게 진짜 무문관입니다. 그건 법은 보고 들음이 아니니 언어와 사고를 멀리 벗어났다. 이 언어나 사고, 생각으로 분별심으로 이 대도를 깨치려 그러면 그건 스스로 문을 만드는 거예요. 무분별의 경지. 그게 문을 벗어난 거죠. 무분별의 경지는 오히려 애들이 더 잘 하죠. 애들, 아주 어린 애들은 분별심이 적죠. 물론 분별력도 없어서 문제긴 하지만 분별심은 애들한테 배워야 돼요. 예. 애들이 얼마나 분별심이 없습니까? 짝짝꿍 짝짝꿍 하면 어떻게 해요? <laughs> 어? 이게 무분별의 경지입니다. 마반야바라밀.